오, 얘가 더 못치네. 이름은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타산징의 현액이고요. 제가 오늘 어, 타산징의 태산징이랑 같이 다이노셀 온라인 게임을 할 건데 지금 이거를 정해야 되는데 이 너무 작아. 가로.
뜬뜨든.
자, 지금은 이게 티나로인가?
오씨. 어, 이거 두동강.
어, 애는 친구는 벌써 시작했네요. 저도 빨리 할까요? 이거 이걸로 바로 가겠습니다.
어, 제 친구도 딜레포네.
기다려봅시다. 닉네임이 그대로 하듯이 현애.
오씨. 야, 타르보사우루스 왔어.
가로 모드로 방송을 하려면 현재 진행 중인 새로 방송
아, 그 방송 껐다가 다시 키면 된다.
어떻게 꺼?
그냥 끄면 돼. 이거 눌러서 종료한 다음 확인하고.